안녕하세요. 아트코입니다. 자, 오늘의 제 전시장 상황입니다. 오픈식이 8월 2일 날로 연기돼 가지고 여기 아트스트리트 예술거리 개막식이 원래 19일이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8월 2일 날 전시장을 원래 closing 돼야 되는 상황인데 오픈을 그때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한 약 일주일간 더 전시장 문은 열진 않겠지만 토요일 날 8월 2일 날 개막을 위해서 지금 계속 될 것 같습니다. 작품이 지금 동국미술관에 VR하고 이 추상 작품하고 두 개가 나가기로 돼 있었는데 텔레비전이 다른 걸로 대체돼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영상 VR을 위한 육면체 같은 경우에도 이 큐브는 다시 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주일이 딱 애매하게 걸려가지고 다시 제작하는 그런 상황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. 어찌됐든 간에 전시를 하는 거는 좋은 거니까 개막을 할 때 이렇게 전시를 할 예정이고요. 일단 점심시간인데 잉어들도 이렇게 잘 있고 또 랑랑이가 밥을 먹지 않습니다. 밥을 이렇게 안 먹고 있는데 저도 잘 먹질 않아 가지고 어디가 아픈 것 같습니다. 밥을 안 먹고 다이어트 중인데 너무 덥고 좁고 해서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가지고 오늘 오후에 옮길 예정입니다. 집에 가면 훨씬 더 좀 쉬고 하면 몸이 더 좋아지지 않을까. 살이 좀 빠졌죠. 보세요. 제가 봐도 좀 배가 좀 홀쭉한 것 같습니다. 원래 되게 뚱뚱했는데 되게 조그매져 버린 랑랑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조그마네요. 아이고, 큰일 났네요. 네, 원래 배가 빵빵했는데 밥을 너무 안 먹으니까 다이어트 해버렸습니다. 날씬해져가지고 너무 좁으니까 밥도 안 먹고 너무 불쌍하게 됐습니다. 아트코이 프로젝트 열심히 전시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이번 주 토요일까지 일단 전시를 열고요. 그 다음에 일주일 후에 8월 2일 날 동국미술관 개막 후, 개막이 아니고 전시 install 후에 여기를 8월 2일 이후에 closing할 예정입니다. 자, 미디어 아트 예술이 펼쳐지는 곳 아트코이 프로젝트, 이번 주 토요일 날 시간 되시면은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아트코이 현장이었습니다. 함께 하시죠.